첫 아이 출산한 지 이십 개월이 됐어요. 첫 생리는 출산 후 십오 개월 때 한 번 하고 십칠 개월에 한 번, 십구 개월에 한 번 했는데 어, 어플로 보니 주기가 육십 일이더라고요. 배란기 테스트기로 확인하면서 관계를 해도 둘째가 안 생겨요. 현재 만삭 때 몸무게랑 똑같은데 살이 쪄서 이런 걸까요? 아니면 생리 간격이 길어서 정확하게 안 맞는 걸까요? 둘째가 안 생겨서 너무 스트레스네요. 그리고 임신 때부터 계속 속옷이 누렇게 됩니다. 음, 냄새 날 때도 있고 왜 그런가요? 둘째 임신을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어, 이분은, 음, 생리 주기 이상, 체중 증가, 그리고 질염, 둘째 임신 이 네 가지를 고민 중이신데요. 음, 먼저 생리 주기가 육십 일이시면 정상적 여성보다 배란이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의미이므로 임신 가능성도 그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음, 체중이 갑자기 늘어난 경우 배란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고, 첫 아이 출산 이후 자궁과 난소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지 않는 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따라서 가장 먼저 정상 체중을 회복하고 생리 주기를 회복을 하셔야 하며, 이 두 가지는 연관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현재 체중이 만삭 때와 비슷하시다면 약 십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증가되셨을 것인데요. 어, 체중 감량을 목표로 삼으시고 이 과정 중에 자연스레 생리도 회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질염도 산후 자궁 내 면역력 저하로 오는 경향이 많은데요. 육아로 인한 수면 부족과 첫 아이 임신 때부터 있었던 자궁 내 변화로 질내 환경의 민감도 증가, 그리고 산후의 기혈 부족 등으로 회복되지 못한 자궁 등 여러 요인이 있겠습니다. 음, 질염 부분도 체중이 증가된 경우 더 심해질 수 있는 부분이라 체중 감량 꼭 필요하십니다. 음, 가벼운 질염은, 음, 홈케어로도 좋아질 수 있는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쉬즈의 궁청수로 좌욕을 십 분 정도 권해드리고, 어, 자궁 면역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저희 쉬즈의 레이디락 유산균도 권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라도 음식도 최대한 면 종류는 줄여주시고 지방이 늘 수 있는, 어, 기름기가 많은 음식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꽉 끼는 옷들, 어, 스키니진 같은 것들은, 어, 하체 순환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좀 헐렁한 옷들로 평소 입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 그리고 둘째 임신 준비를 위해서 음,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한약 치료와 아, 그런 관련된 집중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생리주기 회복과 체중 감량, 질염 치료까지 음, 포괄적으로 치료 목표를 세우고 둘째 임신을 위한 준비를 한의원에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쉬즈의 다양한 한약 치료와 더불어 심부 온열 치료, 경부 해독 치료, 그리고 삼열 착상침, 어, 보혈 공진단 등을 통해서 자궁과 난소 기능을 회복하고 임신에 적절한 자궁 내막 상태를 갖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